내려갑시다. 주변에 뭐가 있나 보이지도 않아. 오, 뒤를 볼 수 없어서 아쉽네. 이, 이렇게 딱 삼백육십 도 돌아가면 좋을 텐데 화면이 앞에만 볼 수 있고 위에만 볼 수 있어서 뒤를 돌아볼 수가 없어. 뒤에 뭐가 있는지 보고 싶은데. 전 박쥐인가? 이렇게 뭐가 반짝반짝거려. 근데 중간에 에러가, 시스템 에러가 나면서 다 지워졌어요, 앞에 게. 그래서 뒤에 거만, 뒤에 거만 우선 저장하기로 하죠. 일단 스태미너 꽉 채우고 아래 내려왔을 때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다 내려온 것 같은데? 다 내려왔죠? 뭐야, 없어 여기도. 밧줄 있나? 아, 저기 나가는 길 있네. 아닌가? 어떻게 가라는 거야 여기서? 밧줄이 없잖아. 아, 이거 만들려면 끝까지 만들어주지. 일로 떨어지면 데미지가 장난 아닐 텐데. <laughs> 자, 여기서 막혔어요. 갈 데가 없어. 갈 길은 여기밖에 없는데 저기로 떨어지면 에너지가 엄청 달 텐데. 이쪽은 있나? 떨어질 데가? 어, 여기도 떨어져야 하네 결국엔. 그럼 지도에서 여기로 올라와야 하니까 이 클라이밍 로프 달만한 데가 없네. 이거밖에 없는데 곡괭이도 없어요 지금. 문제는 곡괭이가 있어야지 올라올 수 있는데 일단 떨어져 봅시다. 길이 없으니. 스텔스 아머. 아, 이 아머를 다 써갖고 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좀 버그 써서 내려가 볼게요. 버그를 써서. 뭐야, 이 밧줄이 여기 있어. 아, 나 진짜 저기서 밧줄을, 아, 이, 예. 밧줄을 여기다 만들어야지. 여기다 만들어놨어. 오, 깊다. 깊고도 넓도다. 깊고 넓은. 어, 일로 내려가도 될 것 같은데. 일로 내려가도 될 것 같은데 왠지 위험해 보이니까 저는 안전하게, 안전하게 밧줄을 타고. 깊고도, 어, 폭포가 되게 깊네.
저 스태미나 채우고. 아니, 물은 방금 먹었는데 목마름이 벌써 반. 오, 물 주는 속도 봐. 와, 되게 빨라. 허기도 되게 빨리 달아요. 아니, 밑, 여기다 뭘 숨겨놨길래 밧줄을 안 만들어놨어. 어? 밑에, 어, 소리가 안 나요? 폭포 소리가? 바로 옆에 있는데? 아까는 소리가 나더니 소리가 아예 안 나. 다 내려, 내려온 건가? 더 내려가야 돼? 야, 뭐가 있나 보자. 자, 아무것도 없으면 물이네? 물, 물, 물. 어? 뭐야, 부서진 문이 있다. 부서진 문이, 철문이 부서져 있어요. 어, 여기 완전 부서져 있는데? 여기가 뭐가 있었나봐. 뭐가 있었는데 문이 부서졌어. 그렇다는 것은 여기에 뭐가 있다는 건데. 그쵸? 철문이 부서져 있죠? 이 밑에 뭔가 있어. 어, 나무까지 나이스. 해골 나이스. 가보자, 뭐가 있는지. <clears throat> 오, 나무까지 다 못 먹네? 뭐야, 밑에 또 있어. 허허. 막혔죠? 막힌 거야? 어, 뭐 있다. 어, 뭐 있어, 여기. 지나갈 수 있, 있을 것 같은데? 설마 내가 아까, 아, 여기 처음에 왔었던 그, 그쪽 옆이네, 바로. 저 촛불 있는 데가 처음에 저희가 왔었던 데 거기 가잖아요. 아, 여기를 왜 못 봤지? 일로 딱 왔으면 됐을걸. 그 밧줄이 여기도 있네. 도대체 어떻게 해먹었길래. 어, 깊어. 물이에요, 바로. 아닌가? 아, 소리가 너무 작다. 아까 전 소리가 엄청 크더니. 내가 줄여놔서 그런가? 어? 여기 호흡기 있는 거 보니까 잠수복 있어야 하나 보다. 아, 나 잠수복 없는데. 호흡기가 옆에 있는 거 보니까 잠수복이 있어야 하나 봐요. 이 호흡기 에어컨 있어. 일단 내려가 보자. 내려가면 혹시 잠수복이 있지 않을까? 어, 저거 뭐야? 아니구나. 착각했어요. 뭐야? 호흡기가 더 있는 줄 알고. 그럼 내려가자마자 물인가 본데 아무것도 없고.
그러네. 아무것도 없어. 물만 있어, 물만. 그 잠수복이 있어야 한다는 얘기예요. 이거 뭐지? 뭐야, 여기 옆길, 옆길이 있네? 틀리 같죠? 틀리, 틀리. 뭔가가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칠 번 동굴 되게 깊네. 엄청 깊어. 뭐가 지나치는 거 없나? 아이템이 있다거나 그런 거 없는 거 같죠? 물이 금방 주네. 어? 이거 멀티인데 누가 왔다 갔나? 아, 여기 어딘지 알겠어요. 이게 지금 싱글이 아니고 멀티잖아요. 여기 왔, 우리가 왔다 갔었네. 여기도 잠수일 것 같은데? 잠수 아닌가? 왜 파편들이 이렇게. 아, 외계인이 있네요. 외계인이 있어. 오, 두 마리나 있어. 다이너마이트. 자, 조준하시고 쏘세요. 여기 앞에다가. 에이, 망했네. 여기다가 맞아라. 뭐야, 안 죽어. 불화살이라도 있으면 죽일 텐데. 설마 일로 오나요? 점프하냐 니네? 점프할 텐데. 지난번에 보니까 여기 어디 누가 유튜브 보니까 뚫고 지나가던데. 그냥 나 뚫고 지나가 봐야겠다. 누가 뚫고 지나가더라고요 여기. 깊고도 넓고도. 오, 뭐야, 물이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도망가? 깊고도 넓고도 깊고 넓은 입구는 어우, 여기 있네 얘네들. 어허.
불로 죽이고 올라가는 길 없나? 어, 여기 소다 먹을 게 잔뜩 있. 쟤 오기 전에 빨리 불을 연마하고. 저 여기 없어요. 젠장 걸렸네. 뛰어! 어, 저 길 있다. 뭔가 있다. 밧줄이다. 아까운 다이너마이트하고 없어졌네? 이게 물일까요? 아니면은 물이네요. 어쨌든 여기 오려면은 잠수복이 있어야 돼. 잠수복 필수 공간이네 여기. 어, 뭐야 이거? 와, 와우, 우후, 우후. 어, 잘못했어요. 어, 뭐야? 여기 어디임? 뭐야 얘? 여기 텍스처 없는 공간인데 버그 걸렸어. 왠지 일로 떨어지면 주-, 나 무한히 떨어질 것 같아. 어? 이건 뭘까요? <laughs> 이거 타고 올라갈 수 있는 건가? 어? 싱크홀이다. 올라가 볼까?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저기 눈밭인데? 아, 여긴 싱크홀이고. 아, 완전히 갇혔네. 못 올라가나?
아, 이게 아까 전에 그 사진에 있던 그거구나. 어떤 분이 오-, 올려놓으셨던 텍스처. 왠지 절로 가면 안 될 것 같아. 절로 가면 무한의 세계로 떨어질 것 같아. 여기도 무한의 세계이긴 한데 일로 가보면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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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데미지 다나? 오, 다네? 오, 데미지 막 달아. 어, 그럼 일로 뛰어봐야지. 먹고 뛰어. 아, 한 공간에 있어. 야, 여기 어떻게 올라가냐? 얘는 뭐야? 아, 얘네 카우맨. 어? 발견했나 설마? 이건 뭐. 야, 일로 와봐. 오, 발견했나봐. 쿵, 쿵, 쿵. 쿵, 쿵, 쿵. 이 자식아 맞아봐라. 맞냐? 무슨 예전에 그 둠 시리즈 하는 것 같아요. 케이크 이런 거. 자식아. 어? 맞네? 쟤네들이 나가 안 보이는 건가? 보이네? 보이는구나. 미안해. 안 보이는 줄 알았어. 근데 데미지가 많이 안 다네? 이 자식아. 데미지 별로 안 달아. 데미지 별로 안 달아. 자식이. 내가 안 보이나 봐요. 안 보이니까 공격을 못하지. 쟤는 저 끝에 있고. 밟기만 하잖아 지금. 오, 밟히니까 에너지 이빠이 달았어. 쟤 이 위를 어떻게 올라가지? 일단 쟤네들은 그렇다 치더라도 이게 텍스처인데 얘 이제 보이나봐. 완전 갇혔어. 공간 무한의 세계예요. 무한의 세계. 어, 쟤 완전히 갇혔나보다. 자, 절로 뚫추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위 허공이니까 저쪽은 쟤네들이 간 곳이니까 나는 안 들어간 곳으로 가자. 아, 물인가? 물인 것 같죠? 일로 가면 이제 물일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이쪽으로 가자. 뭐야? 다른 세계인가? 절로 떨어질 것 같은데 왠지? 그쵸?
<laughs> 무적이야 거의. 어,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아, 이제 안녕인가. 안녕. 세계 안녕. 싱크홀 가운데 있죠? 싱크홀 가운데 있고 저기는 우리 집인데 섬이 되게 작네요. 위로 올라가는데 밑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이제 저 하늘이 작아질 거예요. 아, 여기서 끝나다니. 아무것도 없죠? 아, 이게 뭐냐? 시작도 하기 전에. 메인 메뉴로 가죠.